안녕! 오랜만이야! <laughs> 아, 요즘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진짜 어디 나가지도 못하고, 그래서 내가 저번부터 요리를 하기 시작했잖아. 근데 내가 요리를 한번 <laughs> 해보니까 진짜 이게 얼마나 힘들고 엄마의 고충이 어떤 건지 알겠더라고. 엄마 보고 있어? 내가 앞으로는 엄마한테 더 잘할게. 그래도 하다 보면은 언젠간 늘지 않을까?
Nope.
오늘은 무엇을 만들어 볼 거냐면은, 짜잔! 오늘은 독일식 족발 요리인 이름이 <laughs> 이름이 조금 어려운데 슈바인학센이 아니고 학생, 슈바인학센이라고 하는 거고, 내가 요리를 잘 못하고 어려워 보일 수 있는 요리를 준비를 했는데 지금 내가 이렇게 자신만만한 데에는 다 이유가 있지. 짜잔! 자, 나와 같은 똥손들을 위한 아이템! 알아? 알아? 너도 알아? 혹시 인스턴트 팟이 뭔지 알아? 뭐 아는 사람도 있고 모르는 사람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 그래서 내가 인스턴트 팟의 간단한 기능을 한번 설명을 해줄게. 압력솥, 슬로우 쿠커, 찜기, 공기, 요거트 메이커, 오픈팬, 그리고 밥솥까지 이 모든 기능을 버튼 하나로 쉽고 빠르고 간단하게 요리할 수 있는 멀티 압력 쿠커야. 그리고 웬만한 요리는 이걸로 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그리고 오늘 소개하는 이 제품은 기존 제품의 업그레이드 버전! 무려 인스턴트 팟이 추가된 게 아니고 <laughs> 무려 에어프라이 기능이 추가된 인스턴트 팟이라고! 이번엔 업그레이드된 제품이 나와서 이렇게 한번 소개를 해볼까 해. 에어프라이기 기능으로 변경은 정말 간단한데, 이렇게 뚜껑을 빼고 여기 내 손 안에 에어프라이기 바스켓을 넣고 뚜껑만 에어프라이기 뚜껑으로 바꿔서 닫아주면은 변신 끝! 와, 이거 진짜 간단하다. 자, 그럼 요리를 기존 인스턴트팟 기능과 에어프라이기 기능을 사용해서 요리를 만들어 볼 건데, 아까 말한 것처럼 슈바인 학생이 아니라 학생 요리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laughs> 우선 재료는 한번 이렇게 준비를 해봤어.
먼저 1시간 정도 핏물을 뺀 돼지 정강이랑 그리고 양파, 월계수잎, 통마늘, 그리고 통후추, 그 다음에 이거는 그냥 가게에서 가면 쉽게 구할 수 있는 시즈닝. 그리고 원래는 독일 흑맥주를 사용을 해야 되는데 만약에 독일 흑맥주를 구하기 힘들다 하실 경우에는 그냥 가게에서 파는 그냥 흑맥주를 사서 사용을 해주세요. 원래는 2시간 정도 핏물을 물에 이제 핏물을 빼줘야 되는데 나는 미리 지금 핏물을 빼놓은 상태여서 먼저 돼지 정강이살부터 넣어줄게. 그 다음에 넣는 순서는 상관없고 먼저 양파를 넣고 마늘은 한 10알에서 12알 정도 넣으면 되는데 나는 많이 넣는 게 좋으니까 마늘은 몽땅 다 넣을게. 그리고 월계수잎을 넣어주면 돼. 넣고, 근데 나는 돼지 잡내를 싫어하기 때문에 월계수잎을 몽땅 많이 넣을 거야. 많이. 많이. 더 안 넣을 거야. 그리고 준비해둔 통후추를 넣을 건데 이 정도에서 한 반 정도만 넣어주면 될 것 같아. 이 정도만 넣도록 할게. 그 다음에는 흑맥주를 넣어줄 건데 원래 정석대로 하려면 독일 흑맥주를 넣어줘야 되는 건데 나는 그냥 뭐 흑맥주는 다 똑같은 맥주 아니겠어? 나는 그냥 집 앞에 있는 가게에 가서 사온 흑맥주를 넣어볼게. 잠시만요. 뚜껑을 한번 따볼게. 자, 넣어볼게 지금. 오, 소리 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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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이거를 몽땅. 나는 아까 말한 것처럼 양 많은 게 좋으니까 다 넣어줄게. 잠길 정도로 많이 넣어야 돼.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물 한 컵을 넣어주면은 끝이야. 이 정도 해서 물 한 컵 넣어줄게. 끝! 자, 이렇게 하고 뚜껑을 잘 닫아서 닫고 돌려주고, 그리고 감독님 이거 혹시 어떻게 하는 거였죠?
일단은 그 신기능을 눌러주시고요.
네.
시간은 30분.
지금 22분으로 맞춰졌으니까
네, 30분 누르시고 스타트 눌러주시면 돼요.
자, 너무 간단하지? 그러면 우리는 30분 뒤에 봐. 자, 이제 압력이 완료된 거고, 여기 이렇게 보면은 이게 압력 배출구인데 이거를 이렇게 눌러서 압력을 배출해내면 돼. 와, 이거 진짜 냄새 대박이다. 그냥 무슨 완전 수육 냄새 나고 고소한 냄새가 막 완전 나는데요? 포크 두 개로 이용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 자, 완전 비주얼은 그냥 수육한 것처럼 이렇게 됐는데 지금 냄새가 엄청 좋거든? 와, 비주얼 대박이지? 근데 여기서 이렇게 끝내는 게 아니고 그 칼질을 이렇게 내서 더 간이 더 잘 되도록 한번 칼질을 해볼게. 꼭 이렇게 이렇게 또 돌려서 이런 식으로 칼질을 내봤어. 자, 이제 시즈닝을 한번 해볼 건데 이렇게 막 그냥 막 뿌려. 막 뿌려주고 이렇게 마사지 한 표현 했는데 나는 <laughs> 마사지 잘 할 줄 몰라서 이렇게 막 뿌려주고 이렇게 톡톡 쳐주면 돼. 자, 이렇게 발라줬으면은 인스턴트 팟에 추가된 기능 에어프라이기를 사용해서 한번 요리를 해볼 거야. 이걸 넣어볼게, 다시. 아, 아니야. 이걸 넣으면 안 되고 에어프라이기 바스켓을 안에 넣고 바스켓을 다시 넣어볼게. 자, 이제 뚜껑을 한번 닫아볼게. 뚜껑까지 닫았으면은 에어프라이 메뉴를 누르면서 200도로 맞춰주고 시간은 30분으로 해주고 시작 버튼을 누를게. 이렇게 하고 지금 이 인스턴트 팟의 장점 중에 하나가 지금 30분을 맞춰놨는데 15분이 지나면 자동으로 알람이 이렇게 울릴 거야. 그러면 그때 와서 다시 뒤집고 그 다음에 다시 해주면 돼. 자, 이제 15분이 지났으니까 한번 뚜껑을 열고 뒤집어 보도록 할게. 자, 뒤집어 볼게. 뒤집었으면 다시 뚜껑을 더 닫도록 할게.
자, 완성이 돼서 한번 진짜 대박. 그러면은 지금 다 된 거를 한번 밖에 빼보도록 할게. 짠! 자, 이렇게 다 된 거를 썰어보기까지 했고, 이거를 껍질이랑 같이 먹어야 될 것 같아서 껍질까지 있는 거를 소스에 찍어서 먹어볼게. 와, 진짜 내가 이거 처음에 나왔을 때 냄새도 진짜 대박이라고 그랬잖아. 근데 거짓말이 아니고 이 냄새랑 먹는 맛이랑 그냥 똑같아. 그래서 뭐라 설명해야 되지? 진짜 안에가 너무 부드러워서 그 밖에서 파는 스테이크 이런 것보다 진짜 훨씬 맛있어요. 이게 진짜 훨씬 맛있고, 이거 어떻게 말로 설명할 수가 없어. 진짜 그냥 만들어서 먹어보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 진짜 너무 맛있어. 이거 오셔서 한번 먹어보세요. 이거 다 됐는데 한번 와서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빨리 오세요. 가서 찍어서 드세요. 제가 요리를 진짜 못하는데도 너무 쉽게. 아, 진짜 맛있죠? 진짜 맛있어요. 진짜로. 이렇게 다 먹어봤는데 지금 먹어보신 분들도 다 진짜 너무 맛있다고 말씀 주시고 어떻게 만들었냐 이렇게 많이들 물어봐 주셨는데, 그래서 사실 나도 정말 인팟 없이 만들어 먹을 수 있는 건지 여쭤봤더니 가능은 하지만 정말 오랜 시간이 걸린다고 전달을 받았거든. 근데 인팟 하나만 있으면은 그냥 진짜 버튼 한 번 조작하는 걸로 1시간이면 이렇게 맛있는 거를 해 먹을 수 있다는 게 정말 장점인 것 같아. 그래서 나는 사실 진짜 내가 알다시피 요리를 진짜 못한단 말이야. 근데 이거 먹고 진짜 나도 너무 놀랬고, 지금 사실 감독님도 드셔보셨는데 너무 맛있다고 그러고 다른 분들도 진짜 이거 시중에서 그냥 파는 거랑 맛이 똑같다고 할 정도로 나도 깜짝 놀랐거든. 너무 맛있어서. 근데 이렇게 맛있는 걸 1시간 만에 간단하게 하려면 바로 이 인팟이 필요한 거니까 나는 사실 이거 진짜 살 생각이거든. 사러 갈 거거든. 너무 괜찮아가지고. 그래서 다들 이렇게 간단하게 어려워 보이지만 1시간 만에 간단하게 먹고 싶잖아. 그러면은 이 인팟을 사면 될 것 같아. 여기 어디에 자막이 어디로 들어가죠? 여기.